가수 나얼님께서 에스엔에스에 이승만 대통령의 일대기를 다룬 어, 영화 포스터를 올렸다가 네티즌들의 악플이 이어진 사례가 있었습니다. 어, 비록 이승만 대통령이 저기 우리 당 당사의 사진이 걸려 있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 당만의 대통령이 아닙니다. 국민 모두의 건국 대통령입니다. 이승만 대통령은 우리 민족이 더 이상 종의 멍에를 지지 않도록 전근대적 노예제국과 조선과 싸우고 일본의 압제와 싸우고 공산주의 소련과 싸우고 우리를 속국으로 만들려는 중국과 싸우고 인권을 탄압하는 북한과 싸웠습니다. 그 결과가 이 사진에 담겨 있습니다. 북한은 암흑이 지배하지만 남한은 온누리에 빛이 퍼져 있습니다. 일론 머스크가 언급해 화제가 된 사진이지요. 모든 정치인이 다 공과 과가 있겠지만 조금만 더 찾아본다면 적어도 이승만에게 씌워진 런승만, 친일, 친미, 독재라는 단어가 얼마나 터무니없는 거짓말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이런 거짓말이 더는 퍼지지 않도록 국민의힘은 건국 대통령에 대한 왜곡된 교육을 바로잡겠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저도 정말 좋아하는 가수 나얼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.